예, 안녕하세요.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V80 차량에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장착을 해봤거든요. 장착을 해봤는데 이 색깔 차량이 이제 우유니 화이트, 많은 제네시스 차량 출고하시는 고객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색깔이고 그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루프박스 장착을 해봤습니다. 장착을 해봤는데 GV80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이제 툴레 가로바 장착해서 장착도 한번 해봤지만은 고객님들이 이제 일체형을 또 좋아하세요. 왜냐면은 지금 얼마 전에 이제 제네시스 쿠페도 나왔지만은 GV80이 페이스리프트 됐잖아요. 페이스리프트 되고 나서 또 많은 고객님들이 이제 좀 고급형 SUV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출고를 하시는데, 저희가 그동안 장착을 많이 했지만은 GV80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두세 번밖에 안 됐습니다. 장착한 두 번밖에 안 돼가지고 그때는 색깔이 좀 다른 색이었는데 그래도 가장 많은 고객님이 선호하는 색깔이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촬영해봤는데, 지금 이게 차가 대형 SUV이긴 하지만은 제네시스 차량은 높이가 이렇게 많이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체형 루프박스를 장착을 하시더라도 높이가 2m 밖에 되지 않습니다. 2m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뭐 마트나 지하주차장 어디든 편하게 운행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캠핑을 하시기 위해서 이제 짐을 넣으셔야 되는데 이 차 실내는 엄청 넓고 좋잖아요. 근데 이런 대형 SUV가 문제가 뭐냐면은 트렁크 용량이 좀 많이 작아요. 뭐 국산차라 그 수입차보다 크긴 하지만 그래도 작거든요. 그래서 많은 캠핑 장비, 왜냐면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인해 가지고 여름보다 이제 가을, 겨울에 캠핑 이런 용품들이나 장비들이 많이 늘어가거든요. 그래서 트렁크에 넣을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많은 짐들을 요 지붕에 넣기 위해서 장착을 했어요. 장착을 했고, 요 린드메이드 루프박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제품은 루프칸 제품인데 용량이 700리터, 700리터이기 때문에 뭐 말이 700리터지 이 천정을 다 덮는 700리터이기 때문에 용량이 상당히 넓고, 그리고 좀 더 많은 용량을 사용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은 이제 800리터 이제 하이탑 버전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우리 고객님 취향이나 용도에 맞춰 쓰시는 거예요. 뭐 이게 좋다 그게 좋다 아니고 뭐 700리터가 좀 약간 좀 좁다, 좀 작다 그러시면 더 큰 용량 쓰시는 거고 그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레일이 있는 차들, 현대 기아 차들, 뭐 소렌토, 팰리세이드 이런 차들은 그냥 장착만 해놔도 드랍 효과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게 그냥 일반 ABS, 그냥 찍어내는 그런 플라스틱 ABS가 아니고 FRP, 유리섬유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량에 맞춰 지금 성형이 또 가능합니다. 그리고 성형이 가능하고 별도의 브라켓이 안 들어갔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소음이 덜 나고, 그리고 최대한 차량과 밀착이 되고, 그리고 썬루프가 있는 차량도 설치는 가능은 한데 뭐 안 되는 차량도 있습니다. 파노라마 같은 경우는 안 되는 차량도 있는데 그거는 장착하시기 전에 저희랑 꼭 상담을 한번 하시고 장착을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봤는데 지금 이게 GV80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또 쿠페가 나왔잖아요. 아마 쿠페형도 나올 거예요. 쿠페형도 나올 건데 그거는 좀 제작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차가 이제 신차다 보니까 제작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나오면 제가 또 한번 영상 찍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 거고, 자, 한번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뚜껑을 한번 열어볼 건데 이게 자, 린드메이드 같은 루프칸 제품은 다 양문 열림이에요. 양문 열림인데 이 뚜껑을 열으실 때 키를 넣고 이렇게 12시 방향에 돌리면은 요 걸쇠 부분이 열리면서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지금 이제 린드메이드 요게 좀 신형키인데 신형키는 키를 3개를 드려요. 예전 이제 구형키 같은 경우는 4개를 드리는데 3개를 드리거든요. 근데 이 3개 가지고 같이 여시는 게 아니고 이제 번갈아 가면서 반대쪽을 여실 때는 여기를 닫고 저쪽 가서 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메인 키가 하나고 나머지 두 개는 그냥 이제 서브 스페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로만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이제 FRP다 보니까 요 위에 유리섬유, 예, 유리섬유 이제 이렇게 깔끔히 마감이 되고, 그리고 내부는 이 소음 방지를 위해서 요 매트가 다 깔려 있습니다. 요 매트가 깔려 있고 내부 또 마감은 펠트로 마감이 돼 있어요. 이 펠트가 상당히 고급집니다. 이거 제가 다른 차량 이제 소음 날 때도 제가 이 부품을 쓰거든요. 근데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고 이게 고급스럽기 때문에 이런 고급 대형 SUV에 올려도 이질감 없이 설치가 됩니다. 자, 그리고 양문 열림이기 때문에 반대쪽에 열으실 때는 항상 이쪽을 닫고, 예, 이런 식으로 닫고 반대쪽 가서 여는 이런 양문 열림 방식이에요. 이런 양문 방식이고, 그리고 이게 이제 제네시스 GV80 같은 경우도 색깔이 다양하잖아요. 색깔이 다양한데 린드메이드 제품은 이 핸드메이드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이 차량 색깔하고 100% 일치되게 도장이 가능하고, 그리고 나는 이런 글씨가 싫다, 린드메이드 글씨가 싫다, 그럼 다 제거가 또 가능해요. 그거는 이제 커스텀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주문하시거나 예약하시기 전에 저희 랙스테이션을 꼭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GV80 차량에 700리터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장착을 했고, 다음에 저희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